오늘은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는 재료인 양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양파는 건강에 좋은 식재료로 잘 알려져 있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양파 속 다양한 영양소는? 양파는 전 세계적으로 널리 사용되는 식재료 중 하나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고 있습니다. 양파에는 비타민C, 비타민 B6, 엽산, 마그네슘, 칼슘, 철분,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이러한 영양소들은 면역력 강화, 심혈관 건강 개선, 혈당 조절, 소화 기능 개선, 피부 건강 유지 등 우리에게 다양한 효능을 준다고 해요. 특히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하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는데요. 잘못된 양파 섭취 방법은? 가장 대표적인 것은 공복에 생양파를 먹는 것입니다. 이는 위 점막을 자극하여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며 빈속에 먹으면 양파의 매운맛을 내는 성분이 위점막을 쉽게 손상시켜 위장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또 양파에는 칼륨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신장 질환이 있는 사람이 과다하게 섭취하면 고칼륨 혈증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조리 방법 역시 중요한데요. 양파를 기름에 볶거나 튀기는 등 고온에서 조리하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유해 물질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는 신경계에 독성을 나타내어 암을 유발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러므로 양파를 조리할 때는 가능한 낮은 온도에서 짧은 시간 동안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섭취량도 주의해야 합니다. 하루에 권장되는 섭취량은 성인 기준으로 약 4분의 1에서 2분의 1개 정도이며 과다하게 섭취하면 소화불량, 설사, 복통 등의 위장장애가 발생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몸에 좋은 양파지만 같이 먹었을 때 최악의 궁합인 음식도 있다고 하는데요. 양파와 상극인 최악의 음식은? 첫째, 감귤류 과일. 오렌지, 레몬 등의 산도가 높은 과일은 양파와 함께 섭취 시 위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. 이 과일들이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속쓰림이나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산성과 알칼리성이 충돌하여 소화 불량을 초래할 수 있어 개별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. 둘째, 기름진 고기. 기름진 고기와 양파를 함께 먹으면 소화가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소화가 느린 지방 성분이 양파의 섬유질과 결합하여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이 조합은 복통이나 더부룩한 느낌을 유발할 수 있어 소화에 민감한 사람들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. 셋째, 우유 및 유제품. 양파는 소화가 어려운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우유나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
특히 양파의 섬유질이 유제품의 지방과 결합하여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양파의 효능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참고하셔서 건강 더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